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동양철관의 확실한 상승 모멘텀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일단 여러 가지들을 좀 설명을 드릴 건데, 일단 고부가가치 프로젝트에 대한 요 참여, 이게 어느 정도 확실하게 좀 가시화가 슬슬 되고 있고요. 그리고 알래스카 엘엔지 이 부분 또한 뉴스가 지금 지속적으로 나와주고 있으면서 산업 전망치의 가치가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리스크적으로 좀 하락을 하긴 했지만 이 부분은 조금 더 뉴스를 통해서 이 기대감과 가시화를 통해서 확실하게 수급까지 끌어올렸던 모습이 나와줬기 때문에 우리가 다음 주부터 체크를 해야 되는 포인트가 조금 더 늘어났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상승이 나왔던 이런 원인들을 제가 좀 먼저 말씀을 드리면요. 어, 고부가가치 프로젝트의 참여 기대감이 좀 재부각이 될 겁니다. 그래서 어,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팔월 달 안에 강력한 수급량이 한번 뛰어 올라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동양철관 주주님들도 그렇고요. 기존에 계셨던 분들 혹은 아직 매수를 안 하고 계신 분들은요. 관심 종목에 필수적으로 꼭 넣어두시기를 제가 권장드리겠습니다. 왜냐하면 동양철관의 강점은 건설, 석유화학 그리고 에너지 이런 것들이 있겠지만 지금 알래스카 엘엔지 프로젝트가 이제 슬슬 가시화가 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대형 해외 수주 가능성이 나날이 가면 갈수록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알래스카 엘엔지 수혜를 통해서 주가가 강세를 보인 바가 있던 동양철관이기 때문에 그에 반대로 실망 매물 또한 확연히 존재하죠. 그래서 저는 지금의 이 타점이 좋다라고 하는 것은요, 이 대형 프로젝트를 앞두고 여기서부터는 뭐가 있습니까? 세력들의 움직임이 명확히 존재합니다. 그래서 어, 주가 추이를 한번 눌려주는 개미털기를 통해서 가격대 확보를 명확하게 해주고요. 그리고 나서 주가를 띄운단 말이에요. 근데 이 부분인지 아닌지는 다음 주에 훨씬 더 명확해질 텐데, 조선업에서의 대형 수주 기대감이 주가에 너무나 큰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기 때문에 이제 트럼프와 그리고 이제 푸틴의 회담, 이걸 통해서 알래스카 엘엔지 프로젝트가 조금 더 명확해진 점도 우리가 상승 모멘텀에서 플러스를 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여기 한 가지가 더 있죠. 바로 이 철강. 이 기업적인 가치성 자체가 상승할 수 있는 철강 산업의 구조적 회복입니다. 철강 반덤핑 규제가 완화가 된 부분도 너무 좋고요. 어, 무역 장벽이 완화가 될 수 있기 때문에 동양철관의 이런 해외 수출 부분 또한 매출 실적으로 명확하게 어, 수혜를 받을 것이다. 이렇게 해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 수급이 좀 긍정적으로 전환이 되고 있다라는 점. 그래서 거래량 자체가 어, 꾸준하게 들어오고 있고 중국 외국인이 다시 사고 있습니다. 이게 팔월 십이일자 데이터긴 한데 어, 중국 외국인이 다시 사면서 한국 거래소 전산 장애와 같은 이런 특이 요인으로 인해서 일시적으로 하락이 발생하긴 했지만 이런 이슈가 해소가 되고 중국 그리고 외국인 투자자들이 다시 매수 참여를 하고 있다라는 이슈를 통해서 수급량이 회복이 되고 있다라는 게 너무 좋아요. 그렇다면은 우리가 이 삼 분기 어떤 식으로 흘러갈지 이거 산업 전망치를 제가 좀 말씀을 드릴 건데, 자, 일단 신규 대형 수주 매출을 이 삼 분기부터는 어떻게 됩니까? 인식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알래스카 이 엘엔지 이 산업뿐만 아니라 조선업 관련 대형 프로젝트를 삼 분기에서 수주를 할 거고요. 그리고 이에 따라서 뭐가 생깁니까? 착수금이 생기게 되겠죠. 이 착수금 그리고 초기 매출로 인식이 될 경우 긍정적인 영향을 확실하게 미칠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 강관 제품 같은 경우도 프로젝트 단위로 뭐가 됩니까? 납품이 됩니다. 그래서 이 납품이 되는 것 또한 매출 인식이 되는데 이것은 시점이 굉장히 중요한데 이 납품 인식 시점 같은 경우는 삼 분기보다는 사 분기가 될 가능성이 높다. 그렇다면은 이 프로젝트들을 통해 가지고 삼 분기 자체에 대한 매출 인식이 늘어날 거고요. 이 납품 실적을 통해 가지고 사 분기 실적 또한 단단하게 흘러갈 것이다 라는 걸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플러스 아까 말씀드렸던 철강의 원재료 가격 그리고 이 반덤핑 부분, 이거에 대한 수혜 또한 우리가 확실하게 잡고 갈 수 있다라는 것 또한 어, 동양철관의 미래 전망 그리고 가치 전망 자체가 좋게 흘러갈 수 있다라는 것을 분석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삼 분기 내에서 알래스카 엘엔지 또는 조선업 관련 대규모 수주 공시가 발표가 된다거나 아니면 이미 계약된 프로젝트의 이 매출 인식 자체가 예상보다 좀 빨리 진행이 된다라고 하면요, 분기 실적 자체가 이제 좀 좋은 전망이 나타나기 때문에 가격대의 회복은 우리가 예상하는 것보다 조금 더 빠른 시일 내에 나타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 어닝 서프라이즈를 좀 기대하고 있는데 어, 이 부분이 나올 수 있을지 없을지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삼 분기 목표 가격과 어, 이 사 분기 목표 가격을 여러분들께 좀 말씀을 드릴 겁니다. 그리고 중요했던 거, 알래스카 엘엔지 프로젝트를 이게 과연 언제 시행이 될지, 그렇다면은 이게 시행이 된다라고 하면은 명확하게 차트상에서 이 전에, 시작되기 전에 우리가 매수 타점을 좀 잡고 들어가야겠죠. 그래서 이 전에 잡을 수 있는 명확한 이 시그널까지 여러분들이 어떻게 잡으면 될지 이것까지도 제가 여러분들께 다 알려드릴 겁니다. 그리고 여기서 또 하나 중요한 게 뭐가 있습니까? 이 철강 산업 관련돼 가지고 이 부분에 대해서 전망치까지도 이 리서치 자료 여러분들께 다 제가 무료로 제공을 해드릴 거니까요. 딴 데 가서 돈 주고 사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돈이 너무 아깝잖아요. 그쵸? 어, 그래서 받아보실 분들은요, 제 개인 번호 여기다가 올려드리겠습니다. 오팔일칠에 삼칠오삼 번입니다. 동양철관의 동양이라고 딱 두 글자 어, 제가 알아볼 수만 있게끔 이렇게 좀 종목명 적어주시면요, 어, 전망치 리서치 자료와 삼 분기 목표 가격 그리고 사 분기 목표 가격까지도 제가 여러분들께 잡아드리면서 특급 상승이 나오기 전에 매수를 잡을 수 있는 요거 매수 타점, 매도 타점까지도 제가 여러분들께 실시간으로 도움까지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지금부터 정말 중요한 얘기 하나 해드릴 거예요. 자, 나는 왜 수익을 내지 못할까요? 나는 다음날 막 이십구 퍼센트 상한가 가고 있는 이런 종목들 왜 찾지 못할까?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숨겨져 있는 비밀을 하나 제가 말씀드릴 거예요. 저희 수익의 법칙 방 안에서 매일 예상 급등주 여러분들께 공유를 해드리고 있죠. 수익 나고 있지 않습니까? 막 이십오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상한가 가는 거 매일같이 찾아내고 있는데 여기 들어오라고 하는 말 아닙니다. 자, 제가 뭐 대단해서, 특별해서, 뭐 나는 뭐 부자여서 이런 것 때문에 그 종목을 찾을 수 있냐? 아니에요. 제가 여러분들께 지금 여기 검색을 해보면요, 저희 수익의 법칙방입니다. 이거 급등주 뭐 알려드린 지 얼마 안 된 것도 아니고 여기 날짜 보이시면은 정말 오래됐어요. 이천이십사 년 뭐 보면 쭉쭉쭉 있잖아요. 그쵸? 근데 이런 것들이 모르는 사람들은 평생 모르는 거예요. 이거 급등주 찾는 방법이 있습니다. 자, 증권사에서는 이런 것들 어떻게 찾을까요? 얘네가 활용하는 거는 실력 있는 애들 뽑는 게 아니라 에이아이 프로그램 활용하는 거예요. 특정 값들 입력해가지고 거기서 선정된 종목들을 통해서 확률을 높이는 겁니다. 제가 십 년 넘게 증권사에서 근무를 해가면서 그 에이아이 프로그램, 저는 없을까요? 당연히 저도 있죠. 그것 통해서 여러분들께 니네만 돈 벌어? 증권사 너네만 돈 벌 거야? 아니, 우리도 돈을 벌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쵸? 자, 그 에이아이 프로그램이 무엇이냐? 바로 얘네들이에요. 얘네들. 얘네가요, 백사십 개 지표를 활용을 하고요, 이천육백 개 이상 종목을 단 일 분 안에 분석하는 프로그램이에요. 이거 정식 교재도 있습니다. 증권사 안에서 이거 교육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 프로그램 활용해서 종목들 추출해가지고 급등 종목 찾아내는 건데, 이거 여러분들께 제가 알려드리기 위해서 진짜 매달 몇백만 원씩 써가면서 이 종목들을 활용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이 프로그램에서 추출된 그런 종목들 여러분들께 제가 알려드리고 있는 거고요. 자, 그래서 오늘도 제가 오십오 분께 알려드렸습니다. 이렇게 문자로 제가 다 알려드려요. 박서준 에이아이 급등주 해가지고 텔레그램 방 들어오지 않으셔도 괜찮아요. 안 들어오셔도 아까 박서준의 매매 신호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신호, 제 개인 번호 여기 보이시죠? 오팔일칠 삼칠오삼 번으로 신호라고 딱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이 프로그램에서 추출된 예상 급등주 제가 이렇게 작성해가지고 보내드릴 거예요. 오늘 또한 문자를 보내드렸는데 이거 종목명이랑 이 매수 가격은 제가 좀 가려놨습니다. 하지만 오팔일칠 삼칠오삼 번 저 박서준 개인 번호로 여러분들도 텔레그램 방 안 들어오셔도 되고 들어오셔도 괜찮아요. 뭐 돈 드는 거 아니니까, 무료니까 언제나 들어오셔도 상관없지만 신호라고 두 글자 문자 주시는 분들께도 제가 따로 이렇게 다 바로바로 알려드린다라는 거. 지나서 알려드리지 않아요. 매수가, 진입가 얼마까지도 제가 정확하게 알려드린다라는 거예요. 날짜까지도 정확히 좀 기재가 되어 있죠. 그래서 나도 급등 종목으로 좀 수익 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신호, 신호라고 딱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 저 에이아이 매매 신호를 통해서 추출된 급등 종목 여러분들께 바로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결과치는 여러분들 직접 확인해 보세요. 수익 다 상한가 같습니다. 자, 그리고 어, 소통방에도 좀 들어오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어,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백 퍼센트 무료고요. 금전 요구 절대 없습니다. 금전 요구하는 방은 불법이에요, 여러분들. 급등 종목도 제가 추출해드리고 있지만 스윙 그리고 장기적인 관점에서도 여러 가지 정보들 제가 여러분들께 요약해서 알려드리고 있고 시황까지도 여러분들께 제가 정리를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들어오고 싶으신 분들은요, 오팔일칠 삼칠오삼 번 저 박서준 개인 번호로요, 소통이라고 딱 두 글자 문자, 소통이라고 두 글자 문자 주시는 분들께는 제가 입장 가능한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링크 클릭하시면 바로 입장 가능하시니까요. 크게 어렵지는 않으실 겁니다. 많은 분들 들어오셔가지고 같이 공부하고 수익 내고 매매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